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네, 오늘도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종과 달란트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어떤 주인이 잠깐 자기 종들에게 재산을 맡기고 어디를 갔다 오는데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 한 사람한테는 두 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기고 떠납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장사를 해서 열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도 사 달란트를 만듭니다. 둘 다 두 배 장사를 한 거죠. 근데 달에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숨겨놓고 있다가 주인이 돌아왔을 때 그것을 그대로 줍니다. 주인이 돌아왔을 때 보고를 드리자 두 배 장사했던 두 사람에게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을 맡길지어다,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렴 하고 칭찬을 해줍니다. 하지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님, 주인님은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시는 분이셔서 감춰두고 잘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라고 보고하고, 주인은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럴 거면 내가 은행에 돈을 맡겨두고 이자를 취했을 것이 아니냐, 여봐라, 그 달란트를 빼앗아서 열 달란트 가진 종에게 주거라 라고 책망하며 그를 쫓아냅니다. 이 비유에서 중요했던 부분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주인을 바라보는 시선이었던 겁니다. 칭찬을 들었던 두 종은 주인이 자신들에게 맡겨주었던 일에, 일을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그들은 주인을 자기들을 챙겨주고 위해주며 신뢰하기 때문에 자기들에게 귀한 사명을 맡겨주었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을 했더니 결과가 좋았었던 것이죠. 책망을 들었던 종은 주인이 심지 않은 데서 거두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는 노력은 하지 않고 이득만 챙기려 하는 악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주인을 악한 사람으로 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돈을 잃을까봐 무서워서 보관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주인은 그래서 그를 책망합니다. 네가 나를 악한 사람으로 보았다라는 말이냐? 주인은 종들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사명을 맡겨서 함께 일을 이루어 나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평가할 때도 착하고 충성된 종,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평가를 했었지 실력이나 능력이나 결과에 대해 말하지 않았었습니다. 마음으로 충성하기를 원하고 있었던 겁니다. 설령 결과가 좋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열심히 노력했을 종에 대해 주인은 그 어떤 책망도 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맡기시고 사명을 맡기시는 것은 바로 그 일을 이루어감으로써 하나님의 즐거움에 동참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우리에게 결과를 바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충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노력하며 수고하는 그 마음을 기뻐하시죠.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나를 기다리고 위해 주시고 신뢰하시며 나와 함께 하나님의 기쁨을, 즐거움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일들에 충성과 최선과 성실을 다해야 됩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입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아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에 충성하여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며 그 기쁨과 즐거움을 함께 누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내게 맡겨주신 그 일에 충성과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살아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며 그 주님의 즐거움에 칭찬을 받으며 동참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